유튜브 The Car Spotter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정말 특별한 차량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지금부터 럭셔리와 퍼포먼스의 미래를 보여주는 모델, 바로 이천이십오 제네시스 G 육십을 만나보겠습니다. 이 차를 처음 보는 순간부터 느껴집니다. 누군가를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기준을 세우고 있다는 것을요. 세련되고 역동적인 바디라인, 그리고 제네시스의 시그니처 two line 엘이디 조명이 어우러져서 정지 상태에서도 존재감이 뚜렷합니다. 앞에서 뒤까지 모든 각도가 정교하게 조각되어 있어 브랜드의 진화된 아이덴티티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제네시스 로고는 단순한 고급차를 넘어 혁신과 성능, 디테일에 대한 집착을 상징합니다. Step inside. 실내로 들어가면 완전히 새로운 감각의 공간이 펼쳐집니다. 미니멀하지만 고급스러운 현대적인 감성의 인테리어가 펼쳐지죠. 소프트 터치 소재, brushed 알루미늄 마감, 그리고 무드 조명이 어우러져 마치 현대적인 라운지에 들어온 듯한 느낌을 줍니다. 대시보드를 가로지르는 곡선형 floating 디스플레이는 디지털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를 완벽하게 통합하고 있으며 모든 버튼과 조작계는 직관적으로 배치되어 있어 운전자 중심의 설계를 느낄 수 있습니다. 실내 공간도 꽤 여유롭고 개방감이 있어서 스포티한 외형에도 불구하고 편안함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제네시스 G 육십은 다양한 powertrain 옵션으로 출시될 예정이며 순수 전기차, 이브이 버전도 포함됩니다. 전기 모델은 즉각적인 토크와 정숙한 주행, 그리고 동급 최고 수준의 주행거리를 제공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최신 모듈형 플랫폼 위에 제작되어 승차감과 민첩성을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고속 주행은 물론 도심 속 코너링에서도 안정감 있고 세련된 핸들링을 보여줍니다. 서스펜션은 매우 정제되어 있고 스티어링은 민감하면서도 부드럽고 실내는 고속에서도 조용함을 유지합니다. 정말로 운전이 즐거운 차입니다. 또한 G 육십은 첨단 안전 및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가득 탑재되어 있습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경고, 자동 주차 보조 등 다양한 기능이 운전을 더욱 안전하고 편리하게 만들어줍니다. 스마트폰 키, 음성 명령 기능, 원격 주차, 그리고 고급 오디오 시스템 등 최신 기술도 빠짐없이 들어가 있습니다. 오타 업데이트를 통해 차량이 계속해서 발전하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그렇다면 이천이십오 제네시스 G 육십은 어떤 차일까요?
기존의 틀을 깨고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는 모델입니다. 거만하지 않은 럭셔리, 타협 없는 퍼포먼스, 방해가 되지 않는 기술. 자동차를 사랑하는 분이든, 테크를 좋아하는 분이든, 아름다운 디자인을 즐기는 분이든 G 육십은 분명히 주목할 가치가 있는 차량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많은 멋진 자동차 콘텐츠를 원하신다면 좋아요, 댓글, 그리고 구독 부탁드립니다. The Car Spotter였습니다.